친구들 안녕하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선생님과 함께 <clears throat> 수학 배워볼게요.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. 시작! 길이의 합을 구해볼까요? 길이의 합을 구해볼까요? <clears throat> 자, 지난 시간에 뭐 배웠죠? 미터죠, 미터. 어떻게 읽어요? 수어로 미터. 미터 옆에는 센티미터. 맞나요? 자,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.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 더하기 일 미터, 아, 십 센티미터 더하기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. 맞나요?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가로로 되어 있는데 세로로, 가로식을 세로로 한번 바꿔서 계산해 볼게요. 자, <clears throat> 중요한 거는 미터는 미터랑 합쳐야 되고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랑 합쳐야 돼요. 알겠나요? 미터랑 미터랑 합쳐야 되니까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. 맞나요? 세로로 계산합니다. 자, 미터 먼저, 센티미터 먼저. 네, 센티미터 먼저 합쳐야 돼요. 알겠죠? 미터, 미터 합치지 않고 센티미터 먼저 첫 번째로 합치고 그 다음 합칩니다. 알겠죠? 자, 합쳐볼까요? 영, 영, 영이죠. 일 더하기 이는 삼. 그리고 센티, 센티미터도 그대로 내려와 줍니다. 센티미터. 자, 그 다음 일 더하기 일은 이. 그래서 이 미터. 답이 뭐예요? 이 미터 삼십 센티미터. 이 미터 삼십 센티미터. <clears throat> 됐나요? 자, 아래도 합쳐볼까요? 가로로 되어 있죠? 가로로 되어 있는 거를 세로로 한번 바꿔볼게요. 가지고 미터는 미터, 센티미터는 센티미터. 그래서 삼십 센티미터, 사 미터 더해줍니다.
자, 미터 먼저, 센티미터 먼저. 센티미터 먼저 합쳐준다고 그랬죠. 합쳐볼게요. 자, 그대로 센티미터 내려와주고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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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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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치면 칠, 칠. 미터도 그대로 미터. 삼, 사 치면 칠이 되죠. 칠. 그래서 답은 칠 미터 칠십 센티미터. 알겠나요? 오늘은 길이, 길이합을 구해봤습니다. 자, 중요한 거는 미터는 미터랑 합치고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랑 합칩니다. 알겠죠? 잘 기억해 주세요. 순서, 순서도 중요합니다. 미터 먼저? 아니죠. 센티미터, 센티미터 합치고 그 다음에 미터, 미터 합칩니다. 순서도 기억해야 돼요. 알겠죠? 네. 수고했습니다.